이렇게 요거 저, 요 땀수 조절하는 방법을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촬영을 하는데, 예, 요, 여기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거 요거 있죠? 이거 이거 보면은 손으로 돌릴 수 있는 후크가 있어요. 얘를 돌려서 얘를 올려주면 땀수가 좁아지고 내려주면 땀수가 넓어지고 이런 작용을 해요. 그래서 지금 올려놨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땀수가 굉장히 좁아졌어요. 예. 반대로 이걸 내려주시면, 이렇게 내려주시면 땀수가 넓어져요. 이렇게 돌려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자꾸 하기 때문에 조금 그러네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쪽은 땀수가 넓어졌고 이건 좁아졌고, 이렇게 넓게도 할 수도 있어요. 바싹 내리면은 아주 넓어져요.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그냥 보면은 간단한 건데 안 해봐서 못 하시는 거죠. 음. 제가 촬영 나름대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장소가 협소해서 좀 이만큼만 올릴게요. 예. 또 의문점이 있으시면은 글로 남겨주세요. 예. 요겁니다. 요거. 예. 요걸 올렸다 내렸다 해보시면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물론 이거 돌려서, 예, 올려주고 내려주면은 땀수가 넓어지고. 예.